안녕하세요. 카시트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돌진한 아기들은 보, 보시는 바와 같이 앞으로 가는 쪽으로 설치를 하는데, 어, 사 개월부터 돌전의 아기들은 뒤로 보기해서 사용을 합니다. 뒤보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앞쪽에 보시면 파란색 레버가 있어요. 파란색 레버를 들어 올리고 제치면 한 칸 일 단 넘어갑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노란색 레버가 있어요. 노란색 레버를 누르고 파란색 레버를 당기면 이 단 제쳐집니다. 이 상태에서 카시트를 반대로 놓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찍찍이를 제치면 손잡이가 나옵니다. 손잡이를 잡아 뽑아 올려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뒤로 보기용으로 놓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훅이 달려 있어요. 훅. 훅은 앞에 차량의 헤드셋 뒤쪽으로 걸어서 타이트하게 고정해 줍니다. 그리고 차에 있는 안전벨트를 길게 당겨서 두 개를 같이 맞잡고, 맞잡은 상태에서 아래쪽에서 위로 손잡이가 손이 들어갈 수 있도록 홈이 파져 있습니다. 일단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아까 제쳤던 곳으로 안으로 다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아래쪽으로 집어넣어서 여기 보시면 레버가 있죠. 레버를, 어, 제쳐서 요 사이에 내립니다. 그리고 차에 있는 벨트에 락을 겁니다. 그리고 벨트를 최대한 타이트하게 당긴 상태에서 아까 제쳤던 레버를 내려서 락을 걸어줍니다. 조금 더 가까이 찍어 보시겠어요? 네, 락이 걸렸죠? 이걸 확인하시고 의자를 원래대로 놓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까만 버튼을 눌러서 어깨끈을 쭉 당기면 어깨끈이 늘어납니다. 이 상태에서 벨트를 풀고 아기를 앉히고 각각 레버를 끼워주면 되겠죠. 그리고 아까 가운데 있는 끈을 당겨서 벨트 길이를 조정합니다. 이상 사 개월에서 돌전의 아기에 대한 카시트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